유나야 놀자. 우리 친구들, 언니 오빠들, 동생들 모두 모두 안녕, 유나예요. 오늘은 유나가 얼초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이거는 원래 초코송이 있잖아요. 그 초코송이를 우리가 직접 만드는 거죠. 와, 대박이다. 음, 일단 유나가 다 뜯어봤는데요. 여기에는 얼초 만들기 그 초코송이 때 그 과자 살짝 길쭉한 근데 작은 거 그거랑 개틀도 있죠. 모양틀. 그리고 이렇게 데코펜도 있네요. 이거는 세 가지 색깔이 있어요. 원래 어, 그 초코송이 만들 때는 음, 이 색깔만 있었는데 이제 이렇게 색깔이 나왔네요. 한번 유나가 만들어 볼게요. 일단 이 틀 안에 하고 유나가 이거 다 해놨어요. 일단 음, 노란색으로 먼저 이 꽃을 해볼게요. 땅땅땅땅땅. 그거 여러분, 이렇게 데코펜이 나오네요. 와, 맛있겠다. 음! 벌써부터 이렇게 별로 없어진다니 말이 안 돼. 제가 이거를 한번 만들어 본 적이 있거든요. 이거를 그 다른 데서 이렇게 해놓으면 여러분, 뭐 만들 때는 이렇게 요리할 때는 꼭 손 씻으세요. 유나는 손 미리미리 씻어놔서 저번에 그 도너츠 먹방할 때 손을 미리미리 못 씻어서 방송에 살짝 끊긴 적이 있긴 했죠. 그, 그거 말고 그냥 이제 미리미리 해놓. 어, 이렇게 조금 녹여주고 있으면 돼요. 다음은 어, 갈색, 진한 갈색. 어차피 이렇게 것 같아요. 다음은 핑크색. 핑크는 유나가 많이 녹여서 어차피 괜찮을 것 같아요. 한 색깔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유나가 본격적으로 해볼게요. 이거는 꽃 모양으로 되라. 음, 음, 하고 핑크를, 핑크가 안 나오네요. 그럼 갈색으로 할 수밖에 없네. 아, 유나는 그냥 핑크로 할래. 어차피 다 안 하면 되니까. 헉! 안 나오네. 됐다, 됐다, 됐다. 한 번 더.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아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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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죄송. 아!
칼탕 얼초. 유나가 이렇게 다 완성해봤어요. 이거는 오해하지 마세요. 이거는 유나가 색깔을 섞은 건데 어, 별로 안 보이네. 아무튼 이제 얼초 이 과자를 한번 얹어볼게요. 헛! 짠! 이 짜잔! 이렇게 된 건데요. 살짝 뼈다귀 같네요. 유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만 만들어봤어요. 이 평평하게 돼야 되는 것 같은데. 오, 됐다, 됐다, 됐다. 이 정도 넣어줄게요. 쭉, 쭉. 됐다. 쭉. 이제 꼭. 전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됐다! 하면 가잖아. 이제 얼리러 가볼게요. 유나가 이렇게 다 완성해봤어요. 이거를 얼려봤는데 일단 뽑아야겠죠. 아, 긴장돼. 하나, 둘, 셋. 오! 잘 됐고요. 하나, 둘, 셋. 오! 잘 됐고요. <laughs> 어, 맛있네요. 이거는 잘 됐는지 모르겠어요. 음, 세 가지 색깔을 섞었긴 했는데 음, 별로네. 이게 좀 아랫부분만 좀 그러네요. 그다음은 이거 잘 됐고요. 잘 됐고요. 오, 구멍 팡팡 났고요. 이렇게 유나가 한번 뽑아봤는데 짜잔, 이렇게 나있네요. 완전 정말 예쁘다. 얘 이거죠? 동그라미. 유나는 아무튼 이게 제일 예뻐요. 한번 이거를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이게 제일 예쁘나요? 음! 짱짱! 너무 맛있다. 네? 노랑. 아, 조금만 먹어볼게요. 음, 맛있네요. 음. 자, 다음엔 초코. 원래, 원래 기본 초콜릿.
음, 이거는 그냥 초코송이 맛 나요. 그러면 그 노란색이랑 밀크색, 약간 연한 핑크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여러분, 유나가 이렇게 맛있게 초코송이가 든 얼초를 한번 만져봤는데 여러분 재밌었나요? 그리고 만약에 이게 맛있어 보이고 만약에 유나가 잘 만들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모두 모두 필수, 모두 모두 안녕!